호흡 한번 해주시고 지금 하시는 것들이 보시면 내가 웬만하면은 원터치 아니면 투터치 안에서 내가 이 볼을 다 해결을 해야 돼요. 컨트롤 있게. 그래서 볼을 잡고 내가 이렇게 질질질 끌어버리면 타이밍도 죽고 전체적인 경기 흐름이 다 죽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컨트롤해서 볼이 이동되게끔 내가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편이 딱 하는 패스 주시면 이렇게 제자리 잡아놓으면 내 시선이 공으로밖에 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 다음 동작, 다음 패스 나갈 때 이제 조금 시간이 delay가 걸리거든요. 웬만하면은 자, 한 번만 더 주시면 어떻게든 볼을 잡아놓으면 밀어넣는 습관을 들이시면 돼요. 그래야 내가 다음 볼 처리에 좀 여유가 있어요. 네. 제자리 잡아놓는 순간 수비가 나한테 압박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이후에 조금 힘들어지니까 항상 잡아놓고 또 볼 옆으로 이동하는 거. 그거 연습하시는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또 마찬가지 패스. 자, 이 똑같이 갈게요. 여기 드래그. 자, 패스를 주고 이번에는 들어가면서 왼발 아웃사이드로 이렇게 방향 전환만 해주시면 돼요. 리더 컨트롤. 똑같이 2대1 패스. 자, 1, 2, 여기는 이제 드리블을 여기서 잡아놓고 펜터, 인사이드, 인사이드만 해주시면 돼요. 펜터 해주시면 돼요. 2, 1, 2, 오케이, good, good. 오케이, 자, 1, 2, nice. Outside 훅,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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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good, good, 훅. 하나, 둘, good. 하나, 둘, 하나, 오케이, good, 훅, good, 오케이, 오케이, nice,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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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도. 하나, 둘, 둘, nice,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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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one, 둘, good, one, two, three, good.
아, good. 아, nice. Nice, nice.
지금, 패스, 아웃, good, nice, one, 오케이, good, 훅, 하나, 둘, nice, good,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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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good, good, good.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good, 둘, one, 둘, 그렇죠, 오케이, good, two, one, two, 오케이, 커밍, 하나, 둘, good, 잡아놓고, two, one, 둘, 쭉, good, 자, 한 번씩, 쭉, 하나, 둘, 자, one, two, 훅, 하나, 둘, 오, good, two, two, 오케이, good.
Nice, nice. 오케이.
그렇죠, 둘, 훅, 하나, 오케이, nice.
아, nice. Goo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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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분하게 쭉, 1, 2, 3, 쭉, 네, 오케이, 다섯,
예. 예. 됐어. 해.
5, 오케이.
어.
그래서 지금도 하셨던 게 이제 수비가 나한테 뒤에서 따라오는 상황이에요. 그러면은 이거를 내가 그냥 돌아서서는 안 되겠죠.
네.
항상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내가 좌우로 볼을 흘려서 잡아야 돼요. 이동 컨트롤이거든요.
네.
항상 볼을 받을 때 내가 기다려서는 안 돼요. 본인이 앞장서서 내가 컨트롤 또는 더 앞장서서 발바닥 오타. 이 수비수 상대로 내가 떨궈놔야 되니까 볼을 기다리는 습관보다는 내가 먼저 마중 나가면서 controlling 하시는 습관을 좀 들이시는 게 좋아요. 자, 드리블 한번 진행해 볼까요? 회원님은 이제 혼자서 진행해 주실 거예요. 드릴게요. 드리블 간단하게 할 거예요. 그냥 스텝 드리블. 스텝 드리블이고 여기서 아웃사이드, 아웃사이드, 마찬가지 반대 아웃사이드, 아웃사이드, 양발 다 쓰시면 계속 후, 후, 자연스럽게 안으로 와서 바깥으로 돌아서 여기서는 비하인드, 그 다음에 V턴, 또 바깥쪽까지 또 오시면 돼요. 회원님들은 두 분이 볼 하나로 패스를 한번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볼 하나로.
예.
그래서 지금 스텝을 한번 더 보여드리면 지금 구도상 내가 바로바로 다음 상황을 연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터치가 길면은 조금 힘들겠죠.
예.
그러니까 볼 터치는 좀 짧게 만들어주시는 게 좋아요.
네.
한 번, 두 번 대신 스텝이 들어가야 돼요. 스텝. 다음 동작에서. 그리고 마지막 뒤발은 크게 뻗어주셔야 다음 동작에서 조금 더 편해져요. 그거로 한번 연결해보면, 자, 짧게 짧게 1, 2, 3 크게 나가고 반대도 짧게 짧게 1, 2, 3 짧게 짧게 1, 2, 3 짧게 짧게 1, 2, 3 이런 식으로 스텝만 잡아주시면 돼요. 자연스럽게 돌아서 자, 발바닥으로 비하인드 이 봉까지 오셔야 돼요. 그 다음에 V턴도 또 요 봉까지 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분은 패스로 뒤에 분이 바로바로 출발을 해주시면 돼요.
네.
혜님 혼자 한번 해볼게요. 콜은 제가 해드릴 테니까. 자, 한번 가볼게요. 자, go! 이렇게 안으로 하면서 그 다음에 여기서 비하인드는 발바닥으로 뒤로 빼는 거예요. 어려울 거예요. 자, 이 오른발을 조금 넓어주시면 돼요. 자, 왼발을 쓰시기 때문에 앞에 발바닥 이렇게 되면 띄워주는 거예요. 앞에 발바닥 한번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옆으로 자, 여기서 V턴이라고 해서 마지막에 V 마찬가지로 인사이드 그리고 하나 바깥에서 스텝을 잡아주면서 해주시면 돼요. 스텝 잡아주시고 아까 인사이드 내려오시고 그다음에 인사이드 먼저 투만 하시면 돼요. 네. 여기랑 여기랑 좀 다른 게 뭐냐면 behind를 하더라도 바깥에서 인사이드 하나, 그래서 오른발 바꿔가지고 가운데로 주시고 인사이드. 아, 그렇죠. 여기가 조금만 이렇게 보이셨어요. 하나, 둘, one, two, step, one, two, step. Good. 연결해서 오케이. 그 다음에 인사이드 끌어놓고 한 번 더, 한 번 더 끌어서 오케이. Good. Nice. Good. 좋아요. 하나, 셋, 넷, 셋, one, two, 훅, one, two, 훅. 그렇죠. Good. Nice. Good. 자, 자, 이렇게 신발 비하인드 왼발 연결 해주시고요. 그대로 해주고 그다음에 오른발 준비하고 그렇죠.
예.
그다음에 그리고 무릎이 하나, 둘, 쭉, 오케이. 자, 스톱 한 번만 더 해주시고, 좋아요. 자, 두 번째, 이번에는 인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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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이드예요. 양발 마찬가지로 다 해주실 거고, 자, 한 번, 두 번, 또 탭, 한 번, 두 번, 탭. 한 번, 두 번, one, two, three, 한 번, 두 번, one, two, three. Outside랑 똑같은데 인사이드로만 터치만 해주시면 돼요. 나머지는 스텝을 똑같이만 해주시면 돼요.
네.
똑같이 가운데로 가셔서 이번에는 반대로 V컷을 먼저, 그 다음에 오른발에서 이제 behind로만 와주시면 돼요. 그리고 또 패스까지 맞추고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저희 회원님은 방금 했던 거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Outside, outside만. 자, 준비. 자, go! Inside, inside, good. Outside, outside, 스텝, good. 그렇죠, good. One, 오케이, good, 좋아요, good. V cut, 그 다음에 behind, two, 후, 셋, 오케이. 자, 패스까지 연결. Good. 하나, 둘, 오케이. 저쪽에 이번에도 인사이드. 하나, 둘, one, two, three. 하나, 둘, one, two, three. 오케이, good. Nice. 좋아요, good. 오케이, 그렇죠.
두 번 맞추는 거는 발바닥 두 번 정도 계속 맞춰주시면 돼요. 느낌이 가셔야 내가 어느 정도 포트라인이랑 두 번이. 자, 마지막 한 번씩만 더 가볼게요. 하나, 둘, 둘, two, one, two, one, two, 오케이, good. Nice, good, good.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good. 그렇죠, 오케이, good, good. Good, good, good. One, two, one, two, 오케이, good. 쭉, 오케이, two hand. 하나, 둘, 그렇죠. Good. 마지막 하나, 둘, 그렇죠. 오, 그렇지. Nice. 좋아요, 오케이. 자, 마지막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inside, inside, outside, outside. 공이 두 발로만 해주시면 돼요. 공을 두 번씩 똑같이 만지시는 거예요. 자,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두 번, 두 번. 자연스럽게 내가 방향을 어디든 좋아요. 자, 이 상태에서 이번에는 behind, 그 다음에 발바닥을 한번 stopping, 그 다음에 드래그, 그 다음에 V컷까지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보면, 자, 이렇게 돌았죠. Behind를 먼저 한 번, 두 번, 그리고 반대발로 발바닥 한번 stopping. 그 상태에서 왼발로 자연스럽게 굴리시면 돼요. 그 다음에 V컷까지 one, two, 그런 식으로. 이걸 연결시켜주는 거예요. 자, 하나, 둘, one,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네.
자, 회원님은 inside, inside 한번 해볼게요.
예.
자, 그리고 이번에는 outside 반대. 터치, 터치, one, two, three. 하나, 둘, one, two, three. 오케이. 거기 약간 예민하게 한 번, 두 번.
When you're running out of luck, need to get unstuck, so go off.
자, 나머지 똑같이 해볼게요.
When you're up against the wall and you cannot fall, so go off, go off, go off, go off. So go off, go off, go off, go off. When you're running out of luck, need to get unstuck, so go off. When you're up against the wall and you cannot fall, so go off, go off, go off, go off. So go off, go off, go off, go off.
자, 마지막 한 번씩만 더 가볼게요. Last.
When you're running out of luck, need to get unstuck, so go off. When you're up against the wall and you cannot fall, so go off, go off, go off, go off.
So go off, go off, go off. Go off, go off, go off, go off. Go off. So go off, go off, go off. Go off.
자, one, two, 오케이, good, 좋아요. Nice. 그래서 이제 스텝 드리블을 하실 때는 내가 발이 조금 빨리 바뀌어야 돼요. 스텝이, 그러니까 스텝 장난이에요. 1, 2, 3, 1, 2, 3. 그 아래서 내가 공만 터치만 하시면 돼요. Outside가 되면은 아웃사이드 드리블이 되는 거고, 인사이드는 인사이드 드리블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거 발바닥을 쓰실 때는 항상 디딤발이 조금 넓게 그리고 고정이 되는 거. 그러니까 스텝은 디딤발이 빨리 따라와야 되고 발바닥은 내가 버티셔야 돼요.
네.
예, 디딤발이.
네.
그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스텝 하실 때는 조금 더 빠르게, 그리고 내가 발바닥 쓸 때는 공간을 활용하는 거니까 최대한 크게 범위를 넓게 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아요.